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SV와 골드와 이캐시까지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이 친구들의 지금 나타나고 있는 흐름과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빠르게 답변을 원한다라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2번과 동시에 이렇게 문의 내용까지 같이 한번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하는 즉시 바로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질문이든 간에 상관없고요. 새벽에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제 답변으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오게 되면 먼저 비트코인의 움직임부터 볼게요. 2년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어느 정도 횡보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인데, 이번에 피델리티에서도 비트코인 현물 ETF 상장 관련해서 서류 제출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통과, 그러니까 상장이 된다라고 하면 지난 블랙록 수혜에 이어서 추가적인 반등 역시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피델리티 같은 경우에는 블랙록 다음으로 큰 기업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격적인 면에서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라는 건 뭐예요? 비트코인의 추가적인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된 비트코인 캐시, SV, 골드, 이 캐시도 더불어서 추가적인 반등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중에서도 대장은 뭐다? 비트코인 캐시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잠재적으로 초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은 뭐다? 비트코인 SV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골드나 이캐시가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어차피 캐시나 SV가 올라간다라고 하면 골드나 이캐시도 마찬가지로 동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누가 더 좋고 누가 더 안 좋다를 따지기보다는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면밀하게 보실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이 친구들의 흐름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려보자면 캐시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제가 2년 장기 이평선 부근까지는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은 나올 수 있겠지만 단기적인 급등으로 인한 볼린저 밴드 상단과 하단의 이격차가 다소 커졌기 때문에 가긴 가더라도 조정 이후에 아니면 횡보 이후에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가 있겠죠. 물론 이번에 추가적인 급등으로 인해서 큰 하나의 공구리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내려오게 되더라도 뭐다? 반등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앞전에 매물까지 먹어주게 된다라고 하면 다음 방향성은 뭐다? 추가적인 우상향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SV를 보시게 되면 어때요? 이 전고점 라인과 1년 장기 이평선이 겹쳐있는 이 57,000원대 자리가 아직까지는 돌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돌파 이후에 안착까지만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말씀드렸던 2년 장기 이평선 부근인 10만원 부근까지의 추가적인 반등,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캐시와 같이 바닥에서 역사적인 거래량이 나와줬기 때문에 상단의 저항보다는 이 바닥의 지지가 훨씬 더 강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뭐예요? 내려오게 되더라도 뭐다? 반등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골드나 이캐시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최근 바닥에서 강력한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바닥자리만 이탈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내려오더라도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캐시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친구들만 공략하시는 것도 좋지만 최근에 시장의 분위기를 보시게 되면 어때요? 알트코인들의 순환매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근데 최근에 제가 어떤 코인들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된 친구들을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특히 그 중에서도 뭐예요? 비트코인 캐시를 주목하시라고 말씀드렸고요. 보시다시피 5일 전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캐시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30만원 부근까지는 무조건 올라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고요. 돌파 이후에 안착까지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2년 장기 이평선 부근까지도 충분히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순환매가 나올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제가 문자나 영상으로 계속해서 브리핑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계속 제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나는 실시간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자면 현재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반등의 그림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호재거리가 계속해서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나 추가적인 횡보는 나올 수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급락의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추가적인 반등이 나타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따라가는 이 하드포크된 종목들도 동일하게 추가적인 낙폭보다는 조정이나 횡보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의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죠. 물론 이 친구들만 계속해서 모아가시는 것도 좋지만 지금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보시게 되면 어때요? 알트코인들이 어느 정도 순환매가 나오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한 가지 종목만 공략하시는 것보다는 지금 당장 올라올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단기 매매까지 병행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이 올라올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입장하셔서 꾸준한 수익과 많은 정보들까지 전부 무료니까 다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현재 2100명이 넘어가는 구독자분들이 뭐 바보도 아니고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것도 없는데 이 방에 계속 계실 이유가 없겠죠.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일체 비용 드는 부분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